가수 나인뮤지스 출신 이유애린이 배우 이정진과 열애 중인 가운데 입장을 밝혔다. 이유애린 소속사 고스트에이전시 측은 이유애린과 이정진이 지인 모임에서 만나 좋은 선후배 관계로 인연을 이어왔다. 그러다 최근 연인 사이로 발전했음을 확인했다고 말했다. 이어 이유애린 측은 현재 좋은 관계로 만나고 있는 것은 사실이나 결혼에 관련된 보도 내용은 사실이 아니다. 아직 정해진 바 없다고 조심스러워했다. 두 사람은 지난해 한 모임에서 만났고 차츰 서로에 대한 호감을 느껴 연인으로 발전한 것으로 알려졌다. 골프 등 스포츠를 함께 즐기는가 하면 여느 연인처럼 맛집을 찾아다니는 등 소박한 데이트를 즐긴다는 전언이다. 두 사람 모두 모델 출신이라는 공통점도 있다. 한편 엠비씨 회말야후, 티비엔더, 영화 말죽거리 잔혹사, 피에타, 트립 등 다수의 작품을 통해 연기력을 드러낸 이정진은 현재 엠비씨 시골경찰에 출연 중이고 이유애린은 이천십 년 걸그룹 나인뮤지스로 데뷔.